510번은 얘들아, 수용도 말고 다른 방법이 있냐 물어봤는데 없어, 없어. 응? 없어요. <laughs> 근데 이런 건 있어, 얘들아. 한 명만 자신의 소개서를 가져가는 경우. 그러니까 A, B, C, D 이렇게 다섯 사람이 있고 각각의 자소서를 A, B, C, D, E라고 하면은 이 다섯 명 중에서 한 명만 자기 거를 갖고 가야 돼. 한 명만. 그러면 다섯 명 중에서 몇 명을 골라야 돼? 다섯 명 중에서 제대로 갖고 갈 한 놈을 먼저 골라줘야 돼. 그럼 예를 들어 A를 골랐다고 치면은 이 A라는 놈은 small a, 이 자소서를 제대로 가져가는 거고 이 네 명은 다른 놈을 가져가 줘야 돼. 그러니까 돼? 그 다음에 여기서 그 수용소야. 수용도. 응? 세보면 몇 가지 나온 거야, 여기서? 세보면은 네 가지가 나와. 아, 네 가지가 아닌가? 다섯 가지인가? 아무튼 한번 세볼까? 한번 세볼게. 자, 여기에 B가 못 오니까 C 아니면 D 아니면 E란 말이야. 그럼 A, C가 왔네. 그럼 좀 더 크게 그릴게요. 이 B, C, D 이렇게. 여기 B, C, D, E야. 아, O, C. 이 O, C는 뭡니까, 여러분? 다섯 명 중에서 한 명 고르는 거. 제대로 갖고 갈 한 놈을 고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A, C가 왔으면 얘들아, 지금 남은 거는 뭐야? B, D, E죠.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B, D, E니까 B, E, D 이렇게 해도 괜찮죠. 그렇죠? 그렇지? 그리고 또 B, E, D. B, E, D가 남았으니까 B가 왔어. 그럼 B가 온 경우는 이제 다 끝난 거지, 그치? 그럼 E가 왔다고 쳐봐. E가 왔다고 치면은 A, C, E가 왔네? 그럼 남은 건 B, D니까 B, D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쵸? 다음 A, C 그 다음에 E 말고 D가 올 수도 있잖아. D가 온다고 치면은 A, C, D. 그럼 남은 거는 B, E니까 B, E가 이렇게 오면 되겠네. 총 세 가지. 그쵸? 밑에서 적을게요. 여기 D, 여기 E 이렇게 왔어요. 자, 그럼 A, D가 이렇게 왔으면은 남은 건 뭐야? 남은 건 B, C, E지. 그럼 어떻게 와야 돼?
이거 C 올 수 있는 거는 C는 못 오니까 B, E 이렇게 가능하죠. 그죠? 그럼 B가 왔어. 그럼 남은 거는 C, E니까 어떻게 와야 되니? C, E니까 E, C 이렇게 가능하고, 그렇죠? 더 이상 없고. 그 다음에 E가 오면은 A, B, E면 얘들아 B, C 남은 거니까 B, C 이렇게 가능하고 C, B 이렇게 가능하네. 총 몇 가지? 요 세 가지. 그쵸? 자, A, E가 왔으면 남은 건 뭐야? B, C, D지. 그쵸? B, C, D야. 그럼 여기에 올 수 있는 거는 B 아니면 D야. 그러면 B가 왔으면 남은 건 뭐야? A, E, B 왔으면은 C, D잖아. 그럼 C, D면 어떻게 올 수 있는 거야? C, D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지. 그치? 자, D가 왔네. 그럼 남은 건 뭐야? B, C가 남았네. 그럼 B, C는 상관없으니까 B, C든지 C, B든지. 그쵸? 총 여기도 세 가지. 3, 3, 3 더하시면 총 9가지 나온단 말이야. 이 9가지는 뭐야? A라는 놈이 자기 자소서를 제대로 가져갔을 때 9가지 가능하니까, 그쵸? B가 제대로 가져간 경우나 C가 제대로 가져간 경우나 D나 E나 모두 9가지 나오겠지. 구조적으로. 구조적으로 완전 똑같으니까 여기다 9 곱하시면 답은 45가 나오더라 이거입니다. 다음은 506번인가요? 506번. 자, 100원짜리, 500원짜리 동전과 뭐야? 너무 쉬운데? 100원짜리 있고 500원짜리 있고 1000원짜리가 있는데 판매기에서 700원짜리 음료수 4개를 구입하려고 한다. 거스름돈이 생기지 않도록. 그럼 700원짜리 얘들아 4개 구입하려면 총 금액이 얼마 필요한 거야? 2,800원 필요한 거잖아. 700 곱하기 4 해가지고. 그쵸? 돈을 넣는 순서는 생각하지 않고. 그러면 이제 끝났네 뭐. 그쵸? 지금 100원짜리를 X개 지불하고 500원짜리를 Y개 지불하고 1000원짜리를 Z개 지불한다고 치면은 이렇게 했을 때 가능한 총 금액은 100원짜리 X개 지불했으니까 100X, 500원짜리 Y개 했으니까 500Y, 그치? 1000원짜리 Z개 지불했으니까 1000Z. 이렇게 세 개 합쳐가지고 뭐가 되면 돼? 2800이 되면 되더라 이거지.
그쵸? 그러면 이제 큰 걸로 나눠봐. 큰 걸로. 지금 Z가 제일 크니까 Z가 0이고, 아, 그거 하기 전에 일단은 100으로 나누자. 양변을 100으로 나누면 x 더하기 5y 더하기 10z는 28이죠. 공 두 개 낀 거야. 그럼 첫 번째 어떤 케이스? Z가 0인 케이스. Z가 0이면은 x 더하기 5y가 몇이면 됩니까? 28이고요. 그럼 여기서 y 가능한 거 뭐 있어? Y가 5부터 가능해. 5, 4, 쪼르륵 0까지 가능하잖아요. 그쵸? 그럼 총 몇 가지 가능한 거야? 6가지 가능한 거지. Y가 정해지면 얘들아 x는 자동이잖아. Y가 5면 25니까 x는 3 자동이고 4면 자동, 자동. 그쵸? 그러니까 가능한 경우가 6가지 나오더라. 자, 두 번째 z가 몇일 때? 1일 때 해봐 또. 그럼 x 더하기 5y가 여기 10이니까 넘어가면 18이고요. 그럼 이 y는 가능한 게 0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가능해? 3까지 가능하네. 총 4가지 가능하고요. 그쵸? 이번엔 또 뭐 해볼까요? Z가 2인 경우 2 집어넣으면 x 더하기 5y가 2 집어넣으면 20이니까 넘어가면 8이죠. 그럼 여기서 가능한 거는 y가 0 가능하고 1 가능하고 2는 안 되잖아. 총 몇 가지? 2가지 가능하더라. 자, 마지막은 할 필요 없다. 왜? Z가 3이면 안 되는 거지. 왜? 3이면 30이잖아. 28을 넘어가죠? 요때는 안 생기고 마지막에 2가지, 4가지, 6가지 이거 합해주시면 답 나오겠죠. 노동의미다, 노동의미. 자, 504번 볼게요. 그럼 저울추가 여러 개 있다. 이 세 종류의 저울추를 각각 한 개 이상 사용하여 50g을 만드는 방법. 그럼 방금 문제랑 똑같다 얘들아. 5g, 10g, 15g, 그치? 이거를 X개, 이거를 Y개, 이거를 Z개 올린다고 쳐봐. 그럼 5g을 X개 올렸으니까 총 무게는 5X 이렇게 되고 10Y 이렇게 되고 15Z 이렇게 되겠지? 총 무게는, 그쵸? 이렇게 해서 총 50g이 되고 싶다 이거 아니야. 그리고 각각 한 개 이상씩 올리고 싶대. 그 말은 조건 이렇게 붙여준 거지. X도 1 이상, Y도 1 이상, Z도 다 1 이상이다 이 말이죠. 여기가 됐고, 그러면은 먼저 식을 간단히 하자 이거야. 그쵸? 너무 크니까 5로 나누시면은 이게 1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또 큰 걸로 기준으로 한번 나눠볼게. 케이스를 어떻게? 자, Z를 기준으로 나눠볼게요. 첫 번째 Z가 몇일 때? Z가 1 이상이니까 1부터 해보자. 그래. 그럼 X 더하기 2y는 몇이야?
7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가능한 게 y가 3, 2, 1, 그쵸? 0은 안 되니까 총 몇 가지? 세 가지 가능하더라. 자, 두 번째, z가 2일 때 2 집어넣으면 x 더하기 2y가 몇이란 소리야? 여기 6이니까 넘어가면 4죠. 그럼 y는 지금 가능한 게 뭐 있습니까? 2 안 되죠? Y가 2면 x가 0 되니까 x도 1 이상 해야 돼. 그쵸? 2 안 되고. 그러면 1 이렇게 하나밖에 없네. 그쵸? 한 가지. 간단한 문제. 세 번째, z가 몇인 경우? 3인 경우도 해볼까요? 3이면은 x 더하기 2y가 몇이면 돼요? 1이면 되죠. 여기 3이니까 9니까요. 그럼 여기서 가능한 게 없지 않아? y가 0, 1 이거 안 되잖아. y도 1 이상인데 y가 1일 순 없고 1 넘어가니까. 그치? 여기서 안 나오네 그냥. 몇 가지냐? 하나, 셋 해서 네 가지가 나오겠네요. 별로 어렵지 않죠?
아, 이런 식으로 지금 이펙트 목록을 구성을 하고, 그래서 예상으로는 여기까지 할 것 같아요.
자, 502번.
제가 수강 확인하는
1부터 6까지 정수가 각각 겹친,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1부터 6까지 6가지 가능하고 x 더하기 2y 더하기 3z 이게 15가 됐으면 좋겠다 이거죠.
아, 여기
만족하는 순서쌍의 개수는 한번 볼까요? 한번.
아,
그러면은 x, y, z 모두 지금 1부터 6까지만 가능하니까 경우의 수를 이렇게 나눠. Z 큰 거부터 해볼까? 6은 안 돼, 그치? 6은 안 돼. 5도 안 돼. 5면은 15. 그치? 그럼 둘 다 0이어야 되는데 그건 말이 안 되잖아. 1부터 6까지니까. 그럼 z가 4부터 해봅시다. 4면은 x 더하기 2y가 몇이란 소리야? 여기 12니까 넘어가면 3이죠? 그럼 가능한 경우가 1, 1밖에 없네요. 그쵸? 한 가지. 자, 두 번째 z가 몇인 경우? 3인 경우 한번 해볼까요? 그럼 x 더하기 2y가 여기 9니까 넘어가면 6이죠? 그럼 가능한 경우는
마이너스
1. 그쵸? 1이면 여기 x 자동이니까 4로. y 2 가능하고 3은 안 되지, 그치?
그 다음에 A가
3은 안 되잖아. 3은 6이니까. 그쵸? 그럼 x 0 되니까 안 돼. 몇 가지? 두 가지 가능하네요. 그쵸?
안 되고 그 다음에 1로
그럼 다 세는 거 지금 1 더하기 2까지 했어. 3개 센 거야. 자, 세 번째 뭐야? z가 2인 경우 해보면 x 더하기 2y가 몇이야? 2 집어넣으면 6이니까 넘어가면 9네. 그럼 y 가는 거 4, 3, 2, 1까지 가능하네. 그쵸? 총 몇 가지? 4가지 가능하고.
최고 마이너스 B가
그리고 네 번째 z가 몇일 때? 3일 때 한번 해보면 x 더하기 2y가 몇이야? z가 3이면
2의 1은 0은
9니까 넘어가면 6이죠. 그쵸? 그러면 y 가능한 거 1, 2까지 가능하네. 3은 안 되죠? y가 3이면 x 0 되니까 몇 가지? 두 가지 가능하네. 자, 마지막 z가 몇일 때? 4일 때 한번 해보면 x 더하기 2y가 몇이란 소리야? Z가 4니까 집어넣으면 12, 넘어가면 3이네요. 그럼 가능한 거는 그치 1, 1밖에 없네. 그치? x, y 둘 다 1밖에 없잖아. 한 가지 이렇게.
263
총 몇 가지니? 일단 10가지입니까? 이렇게. 왜 또 9가지냐?
263
뭐에서 틀렸냐?
함수 fx 얘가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 정의역을 a,
뭐에서 틀렸지?
치역을 b 라고 하자. 그러면 A 차집합 B가 2를 원소로 잡고 B 차집합 A가
아, 나 미쳤구나. 얘들아 미안.
마이너스 3을 원소로 잡자.
갑자기 봐봐. 4, 3, 2까지 했어.
y는 fx
갑자기 왜 3으로 다시 올라가냐? 유성아 정신 차려!
b는 항상 이렇죠. 얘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로 해야지. 1. 그치? 2까지 왔으니까 1. 그리고 다섯 번째는 Z는 0.
1, 얘가 3y 가 아니다.
0은 안 되네. 그치? 그렇잖아. Z도 1부터 6까지 나와야 되니까. 미안합니다. 1까지 딱 해보자.
얘가 문제야.
그럼 지금 센 게 지금 몇 가지야? 1, 2, 1 더하기 2.
x들의
그리고 어디까지 했어? 4까지 셌어요.
y제곱
하나만 더 세자. 하나만. Z가 1일 때 1 집어넣어봐. X 더하기 2y는 몇이야? Z가 1이면 12고 Y는 가능한 게 1부터 2부터 쭉쭉쭉 어디까지? 5가지. 5까지 가능하네요. 그쵸? Y가 6이면 안 되죠? 12니까. 그럼 X 0 되니까 안 되고 5가지 가능합니다.
아,
아, 나 왜 이러냐.
B라는 원소.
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뭐냐면 정의역에만 있는 것이 B라는 원소라는 거야.
안 되네. 왜? 봐라. 아, 그럼 지금까지 계속 잘못했나?
정의역 잘 봐.
아, 여기까지 괜찮다. 여기까지 괜찮고 지금 뭐 잘못했네요. 봐봐. 왜 잘못했냐?
얘가 내가 1이
얘들아, y가 4면 x가 1이고 y가 3이면 여긴 3이고요.
y가 3
y가 2면 4니까 5고 y가 1이면 x가 7 되거든? 이거 안 되는 거지. X가 1부터 6까지 가능하다며 문제에서. 그러니까 이 경우 빼줘야 되네. 아, 미안해요. 그럼 세 가지 가능하고요.
B를 뭐라고 하면 A에만 있는 그 자체는 없는 것.
그쵸? 여기 세 가지네, 세 가지. 그치? 여기도 다시 세자.
그러면 3이라고
Y가 1 안 돼, 2 안 돼, 3 되네. 3이면 여기 6이고 4면 4고, 그렇지? 5면 2고 6은 안 되고, 그렇지? 총 몇 가지? 3가지 가능하네요. 그렇죠? 그럼 1, 2, 3, 3 더하면 9가 답이네요. 9가.
A가 마이너스 3이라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X, Y, Z가 다 1부터 6까지만 가능하니까 그걸 조심했어야 되는데, 그렇죠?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됩니다. 실전에서.
그러니까
나같이 풀면 안 돼요. 유승이 안 돼!
는 마이너스 3이라는 거야. 이게 6의 방향으로.
곱이 짝수인 경우 499번 볼게요.
여기까지 기다려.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서 이 문제를 풀 거야. 그러면 최소항으로 식을 여기까지 완성하자 그랬지. 써보자. Y는 fx는
자, 서로 다른 새 주사위가 있습니다. A, B, C. 근데 나오는 눈의 수의 곱이 짝수래요. 봐봐. 그럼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A도 1부터 6까지 6가지 가능하고 B도 1부터 6까지 6가지 가능하고 C도 6가지 가능하잖아. 그럼 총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6 곱하기 6 곱하기 6 해가지고 216가지란 말이야. 왜? A, B, C를 지금 동시에 던지고 있어요. 뭔가 사건이 지금 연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동시에 일어나고 있고 이런 느낌이면 나올 수 있는 디자인 구할 때는 곱하기라고 했어. 상준이 옷장 열었죠? 코디의 개수라고 생각하면 돼. 코디의 개수. 그럼 거기서 나는 반대 경우 빼는 게 낫지 않을까? 왜? 지금 3개 곱해서 짝수란 말은 셋 중에 하나만 혹은 2개 혹은 3개 그냥 짝수면 돼. 뭔 소리냐? 아, 셋 중에 하나만 짝수여도 곱하면 짝수라고.
마이너스 1이
셋 중에 2개가 짝수여도 짝수고 곱하면.
싹 다
셋 다 짝수여도 곱하면 다 짝수고.
하니까
근데 그런 경우를 다 세 개가 싫은 거야.
5분의 4.
그럼 3개 곱했을 때 홀수려면 어떻게 해, 얘들아? A가 B가 C가 셋 다 곱해가지고 홀수가 되려면 셋 다 홀수 나와야 되지, 얘들아. 셋 중에 하나만 짝수 나오면 무조건 짝수야. 2의 배수. 짝수가 2K 이렇게 쓸 수 있잖아. 2의 배수니까. 아니 뭐를 곱한들 뭐 지랄. 오씨.
됐으니까 x 4분의
미안해요. 아무튼 짝수 곱하면 무조건 짝수라고. 됐어요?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그러니까 3개 곱해서 홀수가 되려면 셋 다 홀수야 돼, 무조건.
dx라서.
홀.